안녕하세요. 아이맘이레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5년 다이어리에서 질문의 답, 여기에 5월 7일자 질문이 내 인생을 영화로 만든다면 주인공 역은 누구로 하고 싶은가? 이 질문을 받고 살짝 상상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내 인생도 한번 다시 내가 살아온 이제 어릴 적부터 이제 살아온 걸 좀 이 시간에 앉아서 잠깐 이제 질문 보고 좀 약간 생각을 했던 순간이었어요. 옛 추억을 또 떠올리고 하니까 너무 또 기분이 이제 살짝 이제 흥분되는 느낌도 있고 또 사람이 살아오면서 이제 힘든 일도 겪을 때 있잖아요. 그 일들을 생각하면서 또 살짝 울컥하면서 아, 참 그때 그랬었지, 잘 이겨내왔었다, 잘 살아왔었다 라는 또 토닥이는 또 그 혼자서 또 <laughs> 토닥이는 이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. 이 제목을 보면서, 아, 제목이란다. 질문을 보면서 사실 저도 이제 배우나 이런 분들을 많이 알지는 이제 못해요. 그래서 배우라기보다는 내가 만약에 이제 내 인생을 영화로 만든다면 내가 주인공을 시키고 싶은 배우가 아닌 저는 정은지라는 가수가 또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왠지 좀 탁 사람을 봤을 때 좀 의리가 있을 것 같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여성이지만 파워 있게끔 뭐든지 좀 해낼 수 있겠다는 그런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그분이었으면 <laughs> 좋겠다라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이 작은 질문 하나지만 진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요. 이게 되게 짧잖아요. 그래서 간략하게 한 줄씩 딱 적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다이어리를 통해서 또 많은 것을 또 생각하고 조금 상상하게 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